안녕하세요. 신현걸 교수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3장 재무제표 표시를 공부합니다. 3장에서는 재무제표의 의의, 재무상태표, 포괄손익계산서만을 보고요. 자본변동표나 현금흐름표는 각각 자본 파트와 현금흐름표 파트에서 설명하겠습니다. 4장부터 우리가 본격적으로 재무제표 요소에 해당되는 자산부채 자본 수익비용의 회계처리를 보는데요. 그 이전에 그런 재무제표 요소를 담는 큰 그릇인 재무제표가 어떻게 표시되는지를 먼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재무제표 의의인데요. 먼저 재무제표 목적과 전체 재무제표를 보는데요. 재무제표라는 것은 기업의 재무상태와 성과를 체계적으로 표현한 보고서입니다. 정보 이용자의 경제적 의사결정에 유용한 재무상태라든가 재무성과, 재무상태 변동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요. 이러한 정보를 토대로 하여 경영자가 수탁책임 이행을 제대로 하고 있는지 그 결과에 대한 정보도 제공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궁극적으로 미래 현금 흐름 예측에 도움이 되는 정보를 제공하겠죠. 전체 재무제표를 하면은 기말의 재무상태표, 특정 기간에 걸쳐 작성하는 포괄손익계산서, 자본변동표, 현금흐름표를 이야기하고요. 거기에 주석도 당연히 포함이 됩니다. 한편 주석에는 전기에 관한 비교 정보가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데 6번 같은 경우에는요. 회계정책을 소급 적용하거나 재무제표 항목을 소급 재작성 재분류하는 경우, 재무제표 항목을 소급 재작성 재분류하는 경우는 중요한 전기오류 수정이 있는 경우를 포함하는데요. 이 경우에는 전년도의 기초 재무상태표까지 표시를 해야 됩니다. 따라서 보통은 예를 들어 당해년도가 X2년이라고 할 때 X2년 말 재무상태표, X1년 말 재무상태표가 비교식으로 나가는데요. 이 6번에 해당되는 경우에는 X1년 초 재무상태표까지 세 세트가 작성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이 6번과 관련해서는 나중에 17장 회계변경 오류 수정에서 또 한번 설명이 되겠습니다. 일반 사항을 볼까요? 공정한 표시와 KIFRS의 준수라는 것인데요. 재무제표는 기업의 재무상태라든지 재무성과 현금 흐름을 공정하게 표시해야 합니다. 이러한 공정한 표시를 위해서 개념체계에서 정한 자산부채 수익 비용에 대한 정의와 인식 요건에 따라서 그 내용을 충실하게 표현할 필요가 있겠고요. 더 나아가서 KIFRS에 따라서 작성된 재무제표는 공정하게 표시된 재무제표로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준수 사실을 주석에 명시적으로 제한 없이 기재하라고 했는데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의 주석 1번의 일반적 사항을 한번 들여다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삼성전자 주식회사는 69년에 대한민국에서 설립이 돼서 75년에 상장을 했고 어쩌고저쩌고 이제 중약했고요. 자, 이 재무제표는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따라 작성되었으며 이게 바로 KIFRS에서 작성되었다라는 것을 표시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한국채택 국제회계 기준에 따라 작성되었다라는 사실이 공정하게 표시된 것으로 간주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기준서 1027호 별도 재무제표에 따른 별도 재무제표입니다. 즉 연결재무제표가 주재무제표인데 삼성전자 개별 회사의 재무제표는 별도 재무제표라고 부릅니다. 고급회계에서 배우면 되겠고요. 일반 사항에서 계속기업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경영진은 재무제표를 작성할 때 회사가 청산하지 않고 계속 영구적으로 기업을 영위해 나갈 것이라는 전제하에 재무제표를 작성한다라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이때 영구? 너무 길잖아요. 그래서 계속기업 가정의 적절성 평가는 적어도 보고기간 말로부터 12개월 기간에 대해서 이용 가능한 모든 정보를 고려합니다. 즉 보고기간으로부터 1년 이내에 회사가 청산할 것 같지 않으면 정상적으로 회계 처리를 하면 되겠죠. 그러나 1년 이내에 회사가 문을 닫을지도 몰라. 즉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중대한 의문이 제기될 수 있다면은 그러한 불확실성을 주석에 공시해야 합니다. 그리고 재무제표가 계속기업 기준하에 작성되지 않았다면은 그 내용을 공시해야 되고요. 이유까지 공시를 해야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 감사인의 감사 보고서에도 불확실성에 대해서 언급이 들어가죠. 책에도 나와 있습니다만 주석 공시 사례 아시아나 항공인데요. 사업의 불투명한 미래 전망 정보 때문에 회사는 주석 36번에다가 계속기업으로서의 존속 능력에 유의적 의문을 제기할 만한 중요한 불확실성이 존재한다고 스스로 자인을 하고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기업으로서의 불확실성이 있으면은 주석에다가 공시할 것을 요구하고 있죠. 일반 사항을 더 들여가 보면은 발생기준 회계를 적용하라는 거죠. 발생기준에 반대되는 게 현금기준이죠. 현금 흐름 정보를 제외하고 발생기준을 적용해서, 즉 현금 흐름표를 제외하고는 재무상태표나 포괄손익계산서는 반드시 발생기준을 적용해서 재무제표를 작성해야 되겠습니다. 많은 연구에서 현금 기준 정보에 비해 발생기준 정보가 미래 현금 흐름 예측에 더 우월하다라는 결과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개념체계의 정의와 인식 요건을 충족을 할 때 이를 적절하게 재무제표에 인식을 해야 되겠죠. 더 나아가서 중요성 관점에서 성격이나 기능이 유사한 항목은 통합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한편 자산이나 부채를 함부로 상계할 수는 없도록 해놨습니다. 만약에 자산 부채를 퉁쳐서 혹은 수익과 비용을 퉁치면 회사의 전반적인 재무 구조나 재무 상태 혹은 손익이 보고가 안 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상계가 불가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몇 가지 상계 표시 예를 들고 있습니다. 투자자산, 영업용 자산을 포함한 비유동자산의 처분 손익은 처분 대금에서 장부금액과 관련 처분 비용을 차감 표시한다. 즉 관련 처분 비용을 별도로 구분하지 않고 처분 손익에 집어넣어라 이런 뜻이고요. 2번 같은 경우에는 충당부채를 인식을 할 때 충당부채와 관련된 지출과 제3자와의 계약에 따라서 보존받는 금액이 있다면 지출과 보존받는 금액을 상계 표시할 수 있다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3번이 의미가 있는데요. 환율 변동과 관련된 손익 혹은 단기매매 금융상품의 평가손익과 같이 유사거래의 집합에서 발생하는 차익 차손은 순액으로 표시한다라는 겁니다. 별도의, 그러니까 구별되어 평가이익 따로 평가손실 따로 할 필요 없이 이렇게 순액 표시가 가능하겠습니다. 보고 빈도인데요. 적어도 1년마다 전체 재무제표를 작성하라는 것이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IFRS를 적용하는 상장기업들은 분기별로 재무제표를 작성합니다. 석 달에 한 번씩. 한편 보고기간 종료일이 변경될 수도 있겠습니다. 어떤 회사는 9월 30일이 보고기간 말인데 옆집 뒷집 봐도 전부 12월 말이야. 그래서 12월 31일로 보고기간을 바꿀 수 있겠죠. 이 경우에는 9월 30일로 원래 전년도 10월 1일부터 1년도 결산을 하고요. 10월 1일부터 12월 말일 석 달간을 하나의 임시적인 보고기간으로 또 정해서 재무제표를 만들어야 되겠죠. 이때 보고기간이 1년을 초과하거나 미달하게 된 이유, 그리고 표시된 금액이 과년도하고 완전히 비교 가능하지 않다는 사실을 주석에 공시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재무제표는 전기단기 비교재무제표로 나가줘야 되는데요. 모든 금액에 대해서 전기 비교 정보를 공시하는데 목적 적합하다면 주석에 있는 서술형 정보도 비교 정보로 포함을 해야 되겠습니다. 한편 표시의 계속성인데요. 다음의 경우를 제외하고는 매기 표시 혹은 분류를 동일하게 유지하자. 이래야 비교 가능성이 있을 거 아닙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사업 내용의 중요한 변화나 재무제표를 검토한 결과 다른 표시나 분류가 더 적절한 것이 명백하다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똑같이 과년도하고 동일하게 유지를 하자라는 것이고요. 2번 한국채택국제기준에서 표시 방법의 변경을 요구하면 어쩔 수 없이 바꿔야 되겠으나 이게 아니라면 매기 동일하게 유지하자 이런 거죠. 이번에는 재무상태표에 대해서 기준서 1001호가 어떻게 규정을 하고 있는지를 보자고요.
재무상태표에 표시되는 정보로는 이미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특정 시점 현재의 기업의 자산 부채 그리고 자본의 잔액을 표시합니다. 이런 정보는 기업의 재무구조, 즉 부채와 자본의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재무구조가 취약하다라는 것은 자본보다 부채가 월등히 많을 경우에 이런 일이 생기죠. 유동성과 지급 능력, 자산을 보니까 유동자산이 부채의 유동부채보다 월등히 많으면 지급 능력이 우월하다고 볼 수 있잖아요. 반면에 유동부채에 비해서 유동자산이 굉장히 적으면 유동성이 낮고 그 결과 채무 지급 능력에 어떤 적신호가 있다고 볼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영업환경 변화의 적응 능력에 대한 평가에 필요한 정보 제공. 회사가 비유동, 설비자산 등 유용자산에 많은 금액이 잡혀 있어요. 그러면은 급격한 환경 변화에 따라서 적절하게 대처가 늦을 수도 있겠죠. 한편 자산 부채의 측정 기준은 우리가 전 시간에 역사적 원가, 현행가치 두 가지 크게 나눈 측정 기준을 보았죠. 선택 가능한 경우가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용자산에 대해서 원가 모형을 적용해도 되고요. 공정가치로 측정하는 재평가 모형을 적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렇게 선택 가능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기업별로 비교 가능하지 않은 경우가 적지 않아 있겠고요. 신뢰성 있는 측정이 곤란하기 때문에 재무제표에 인식되지 않는 자산 부채가 존재할 수 있겠습니다. 특히 자산과 관련해서 내부 창출 무형자산, 즉 연구개발 활동에서 회사가 얻는 어떤 무형의 자산은 함부로 이를 자산으로 인식할 수 없도록 상당한 규제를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무형자산에서 보기로 하죠. 재무상태표는 최소한 이 정도는 표시되어야 한다라고 10여 가지 항목을 열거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회사가 알아서 추가로 더 기재를 하든 표시를 하든 허용을 하고 있습니다. 유형자산, 투자부동산, 무형자산 등등등 이런 항목들을 최소한 재무제표에 표시하자, 재무상태표에 표시하자라는 것입니다. 외우실 필요까지는 없겠고요. 이때 자산과 부채를 유동, 비유동 구분 표시를 하느냐 마느냐가 의미가 있는데요. 유동성 순서에 따른 표시 방법이 신뢰성이 있고 더욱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경우를 제외한다면 자산과 부채를 유동, 비유동 구분하자라는 겁니다. 유동자산, 유동부채, 비유동자산, 비유동부채 이런 식으로. 그럼 유동성 순서는 뭐야? 여기로 내려가 보면은 금융회사의 경우 은행 등은요, 자산과 부채를 유동성 순서, 즉 유동 비유동으로 놓지 않고 유동성이 높은 것부터 낮은 순서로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한은행 같은 경우에 재무상태표를 보면은 자산 해놓고 유동 비유동으로 구분 안 하고 현금 및 예치금, 당기손익 공정가치 측정, 파생상품 자산 어쩌고저쩌고 해서 유형 무형자산으로 끝이 나죠. 부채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동성이 높은 것부터 낮은 순서대로 집어넣고요. 유동, 비유동은 구분을 안 하는데 그 이유는 유동, 비유동 구분이 잠시 후에 보겠지만 회사의 어떤 operating cycle, 정상적인 영업 주기에서 현금화되는지의 여부를 보는 건데 금융회사는 사실 현금 장사 아닙니까? 물건을 만들어서 혹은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1년 단위로 혹은 정상 영업 주기 내에서 뭔가 원재료를 사서 이를 가공하여 판매하고 이런 개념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유동 비유동 구분이 사실상 의미가 없다고 보는 거죠. 두 번째 걸 볼까요? 신뢰성이 있고 더욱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한다면 자산부채 일부에 대해서 유동 비유동, 나머지는 유동성 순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섞어서도 쓸 수 있겠다라는 겁니다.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이기 때문에 유동 비유동으로 나누어서 자산과 부채를 구분하고 있죠. 이때 유동 비유동의 분류 기준을 한번 보면은요. 유동자산, 기업의 정상 영업주기 내에 실현될 것으로 예상하거나 정상 영업주기 내에서 판매하거나 소비할 의도가 있다. 예를 들어서 정상 영업주기는 원재료를 구매해서 제조 가공하여 팔아서 다시 현금화되는 그 한 사이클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주로 단기 매매 목적으로 보유한대요. 예를 들어 금융자산을 단기 매매 목적으로 샀을 경우에는 유동자산입니다. 보고기간 후 12개월 이내에 실현될 것으로 예상을 한다. 정상 영업주기가 1년을 넘을 수도 있겠죠? 혹은 1년이 안 될 수도 있겠고요. 상관없이 12개월 이내에 팔거나 결제된다면 그 자산부채는 유동자산입니다. 현금이나 현금성 자산으로서 교환이나 부채 상환 목적으로의 사용에 대한 제한기간이 12개월 이상은 아니래요. 1년 이내에 다 써야 돼. 그러면 전부 유동자산입니다. 회계 기준에서 중요하게 다루는 거는 유동부채예요. 회사는 아무래도 유동보다는 비유동부채로 분류되는 것을 선호하죠. 왜냐하면은 유동부채가 많으면 이거 급히 갚아야 될 거 아니야. 이럴 때 유동자산이 얼마 없으면 회사에 신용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신용등급에도. 따라서 회사들은 웬만하면은 비유동인데요 라고 주장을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비유동이 아니라 유동으로 분류해야 한다 라는 식의 여러 규제들이 있습니다. 영업주기 내에 결제될 것으로 예상하거나 주로 단기매매 목적으로 보유하거나 12개월 이내 보고기간 후 12개월 이내에 결제하기로 되어 있으면 전부 유동부채고요. 더 나아가서 4번 보고기간 말 현재 보고기간 후에 적어도 12개월 이상 부채 결제를 연기할 수 있는 권리를 갖고 있지 않으면, 즉 1년 연장, 2년 연장 이런 권리가 없으면 모두 다 유동부채로 분류를 하라는 겁니다.
요 4번과 관련해서 2024년부터 새로 적용되는 회계 기준이 있는데요. 부채의 결제를 연기할 수 있는 권리가 없으면 유동이다라고 했는데 연기할 수 있는 권리가 실질적이어야 되고요. 문의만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보고기간 말 현재 그러한 권리가 존재해야 돼요. 그러면 비유동 부채로 분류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부채에 대해서 반드시 지켜야 되는 약정사항이 있고요. 그 약정사항을 준수해야만 금융기관에서 결제를 연기해 주겠다. 예를 들어서 1년도 12월 말에 부채가, 은행에 대한 부채가 있는데요. 은행 차입금 10억 원을 갚을 거냐 말 거냐 조기에. 이때 보고기간 말 현재 갑회사의 운전자본 비율이 1.0 미만이거나 보고기간 후 6개월 이내, 즉 X2년 6월 말 이때 1.1 미만이면 즉시 상환하기로 했어. 그런데 12월 말에 가니까 운전자본 비율이 1.05야. 그러면 1.0보다는 높으니까 일단 1년도 말은 살아남았잖아요. 그런데 6개월 뒤에 1.1이어야 되는 것은 갚아야 하는 거 아닙니까? 따라서 비유동 부채로 분류를 할 수 있겠다는 거죠. 이거는 그때 갚아야 되는 거니까. 6월 30일에 1.1이라는 그러한 내용은 권리 존재 여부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재무상태표 양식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자산, 부채, 자본 보통 이렇게 열거를 하는데요. 부채하고 자본을 서로 위치를 바꿀 수 있습니다. 적지 않은 기업들이 자산, 자본, 부채, 특히 유럽 회사들은 자본을 먼저 놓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좀 전에 유동, 비유동으로 분류를 하는데요. 유동, 비유동이어야 되고 서로 이 위치를 바꿔서 비유동, 유동으로 분류해도 상관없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IFRS 1001호의 재무상태표 예시를 보면은 비유동이 유동보다 먼저 나와 있죠. 그래서 이제 자산 총계 나와 있고요. 자본이 부채보다 먼저 위에 있죠. 그리고 그 아래 비유동 부채, 유동 부채 이렇게 표시하기도 합니다. 자, 포괄손익계산서인데요. 일정 기간 동안 총포괄손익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총포괄손익은 뭐냐면 전체 수익에서 비용을 뺀 걸 총포괄손익이라고 해요. 다만 포괄손익계산서에 표시를 할 때 당기순이익에 해당되는 수익비용, 기타 포괄손익에 해당되는 수익비용을 나눠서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전통적으로 당기순이익에 해당되는 수익비용만 기업의 성과로 보고를 했습니다마는 IFRS에서는 기타 포괄손익도 다 집어넣어라 이런 거예요. 다만 기타 포괄손익은 경영자가 통제하기 어려운 요소가 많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IFRS는 밀어붙였죠. 수익과 비용, 즉 소유주와의 거래가 아닌 수익 비용은 모두 다 포괄손익계산서에 반영을 하도록 한 겁니다. 그림으로 한번 볼까요? 당기에 여러 가지 수익이 발생이 됐고 비용이 발생이 되는데 대부분의 수익은, 대부분의 비용은 당기 순손익을 구성하는 수익 비용이에요. 그런데 몇 가지 수익 혹은 몇 가지 비용은 기타 포괄손익을 구성하는 수익 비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포괄손익계산서를 계산할 때 당기손익에 해당되는 수익과 비용 해서 당기순이익, 그 밑에 기타 포괄손익 항목을 넣고요. 이를 더한 것을 총포괄손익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요 당기 순손익까지만 보고를 하다가 1001호를 발표하면서 지금 전체를 다 넣으라고 했잖아요. 그랬더니 기업들이 반발을 한 거예요. 즉 단일 보고 방법이 처음에 제시한 것인데요. 예를 들어 이럴 수도 있잖아요. 당기 순이익이 100인데 기타 포괄 순이익이 뭐 마이너스 120이야. 그럼 총포괄 손익은 마이너스 20 이런 식으로 될 텐데 경영자 입장에서는 요 기타 포괄 손익 파트는 통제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많거든요. 자기의 경영 성과의 어떤 책임을 묻기에는 좀 문제가 있다라고 불만이 있을 수가 있겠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정부 이용자들은 맨 밑바닥 숫자에 초점을 둘 거 아닙니까? 뭐 회사가 뭐 이래? 라고. 그래서 처음에 IFRS가 이렇게 단일 보고 방법으로 포괄손익계산서를 작성하도록 제시할 때 많은 이해관계자들이 반대를 했죠. 그래서 결국은 한 발짝 물러나서 별도 보고 방법도 채택을 하도록 했죠. 과거처럼 당기 순손익 하나 자르고요. 당기 순이익부터 기타 포괄손익에 해당되는 수익과 비용을 넣어서 총포괄손익 이렇게 두 세트를 만들어도 되도록 해놨습니다. 이렇게 두 세트로 만드는 우리나라 회사들도 많이 있습니다. 이때 이제 한 가지 유의할 점은 뭐냐면 단일 보고 방법에 요 재무제표를 포괄손익계산서라고 해요. 별도 보고 방법은 두 세트가 나오는데 요 당기 순손익을 구성하는 수익 비용만을 보고하는 재무제표가 손익계산서, 당기 순이익부터 시작해서 총포괄손익까지가 포괄손익계산서예요. 그러다 보니 명칭이 지금 여기 겹치죠? 단일 보고 전체 세트도 포괄손익계산서, 별도 보고의 요 아랫부분도 포괄손익계산서인데요. 이거는 문맥에 따라서 의미를 해석을 해야 되겠죠. 기타 포괄손익에 대해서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되는 항목이 있고 재분류 안 되는 항목이 있어요. 고급 회계까지 가면은 더 많은 기타 포괄손익 OCI 항목이 있는데 중급 회계에서는 요 정도 OCI 항목을 앞으로 우리가 배울 겁니다. 유무형자산 재평가 시 인식하는 재평가 잉여금, 이 금융자산 Fair Value OCI, 금융자산 요게 채무상품이고요. Fair Value OCI 선택금융자산 요것이 지분상품입니다. 저 뒷부분에 가면은 연금제도가 있는데요. 확정급여제도의 재측정 요소 이런 것들이 전부 OCI, 기타 포괄손익으로 분류를 하는데 보시면은 당기손익으로 재분류 금지가 되는 게 있고 재분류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막 헷갈려요. 그때 가서 왜 금지를 시켰는지, 왜 재분류를 허용했는지 그 근거를 설명할 거고요. 다만 포괄손익계산서를 만들 때 포괄손익계산서 요 밑에다가 기타 포괄손익 항목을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요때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가 되는 OCI하고 재분류 불가 OCI를 구분해서 포괄손익계산서에 표시하도록 해놨어요. 이렇게 함으로써 정보이용자가 미래 당기순손익을 예측하는데 도움을 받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재분류 가능한 놈은 언제든지 당기손익으로 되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당기순이익 예측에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인데, 자, 포괄손익계산서 IFRS 1001호가 제시하고 있는 양식을 보면은 매출부터 시작해서 당기순이익까지 나오고요. 그 밑으로 기타 포괄손익이 있는데 이걸 두 가지로 나누는 거예요. 후속적으로 당기손익으로 재분류 안 되는 것, 재분류 되는 것으로 이렇게 나눕니다. 그리고 이제 관련 법인세 빼는 것으로, 이거 나중에 이연법인세 할 때 설명을 할 건데요. 이래서 이제 총 포괄손익 이렇게 표시를 하자. 자, 한편 IFRS 1001호 본문에 가보면은 영업손익을 구분 표시하라 이런 규정은 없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상장 지속 여부를 판단할 때 영업손익의 적자 여부를 살펴봅니다. 그래서 오래전부터 영업손익이 실무에서 굉장히 중요시하게 다루어 왔어요. 그래서 KIFRS에서는 IFRS 원문에는 없지만 한글로 번역한 KIFRS에서는 2011년부터 영업손익을 포괄손익계산서 본문에서 구분 표시하거나 만약에 그렇지 않으면 주석에다가 그 내용을 표시하도록 개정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2012년부터 영업손익을 계산하려면은 매출에서 매출원가를 빼고 판매비와 일반관리비를 빼야 영업손익 아닙니까? 그때 판매비와 일반관리비에 포함되는 것, 포함되지 않는 것을 일반 기업회계 기준, 즉 우리나라 비상장 회사들이 적용하는 회계 기준을 준용하도록 했습니다. 한편 특별손익은 어떠한 경우에도 표시할 수 없게 됐죠. 2024년 4월에 국제회계기준위원회 IASB가 기준서 1118호, 아직 18호로 명명은 안 됐지만 IFRS 18이니까 이게 우리나라로 오면 한국채택 국제회계기준 1118호로 이제 바뀌게 될 텐데요. IFRS 18을 공표했어요. 이건 뭐냐면은 재무제표 표시와 관련된 기준서인데요. 지금과 포괄손익계산서가 확연하게 다릅니다. 영업활동과 관련된 손익, 투자활동과 관련된 손익, 재무활동과 관련된 손익, 이렇게 현금흐름표와 유사하게 손익의 구분을 바꿔놨습니다. 2027년부터 적용이고요. 현재 한국회계기준원에서 열심히 한글로 번역을 하고 있죠. 2027년부터 적용이면은 적어도 학교에서는 2026년부터 공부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새 책으로. 2027년부터는 회계사 시험에 나올 테니까.
중단영업손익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어떤 갑이라는 회사가 사업부가 두 개가 있다고 가정을 해봐요. 그런데 사업부 A, B가 쭉 오다가 사업부 B가 회계 기간 중에 중단이 돼서 매각 폐쇄가 됐어. 이럴 경우에 포괄손익계산서 매출, 매출원가, 판관비 등의 사업부 A와 B를 뭉쳐서 집어넣으면 아, 이러한 수익이나 비용이 내년에도 계속되겠구나 오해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매출, 매출원가, 판관비 등에 포함되어 있는 사업부 B와 관련된 손익을 떼어내는 거야, 따로. 그리고 여기는 사업부 A만 집어넣고 요 떼어낸 금액에 세금을 뺀 세후 순액으로 요 계속 영업손익 밑에다가 중단 영업손익이라고 해갖고 따로 집어넣고요. 당기 순손익을 집어넣는 방식을 택하는 것입니다. 한편 비용은 두 가지로 분류할 수가 있겠는데요. 성격별 분류, 기능별 분류인데, 기능별 분류가 우리가 통상 포괄손익계산서에서 보는 그 방식입니다. 이게 수익이 매출이고요. 매출원가, 기타 수익, 물류원가, 관리비, 기타 비용 이런 식으로 비용을 구분하는 거죠. 매출원가도 비용이죠. 비용, 비용, 비용. 그런데 성격별 분류는 뭐냐면은 제품과 재공품의 변동, 원재료 소모품 사용액, 종업원, 급여, 상각비, 기타 비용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 감가상각만 하더라도 감가상각은 여기 어디에 들어가 있을까요? 제조회사라면은 제조원가로 들어갔겠죠. 그래서 매출원가. 한편 일반 사무용 비품이라든지 본사 건물의 상각비라면은 관리비로 들어갔을 수도 있겠고요. 차량 운반구, 운송용 차량 운반구의 상각비라면은 물류원가에도 들어가고 이렇게 막 나눠져 들어갈 거 아니에요. 종업원 급여만 하더라도 생산직 근로자의 비용은 매출원가로 들어갔을 거고요. 일반직은 관리비 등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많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두 가지로 포괄손익계산서에 표시를 할 수 있겠는데, 성격별 분류 좀 전에 보았듯이 그 비용을 성격에 따라서 구분하는 방법입니다. 적용이 간단해요. 왜냐하면 기능별로 재배분하지 않기 때문에. 기능별은 매출, 매출원가, 물류원가, 관리활동으로 나누는 건데요. 이 기능별로 분류하는 방법은 성격별 분류보다 재무제표 이용자한테 더욱 목적 적합한 정보를 제공을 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기능별로 배분하는데 자의적 배분과 주관적 판단이 개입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성격별로 분류한 정보가 미래 현금 흐름을 예측하는 데 더 유용할 수도 있겠습니다. 우리나라 기업은 99.99% 성격별로 분류를 해요. 그래서 주석에다가 기능별로 분류한다면은 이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주석에 공시하고 있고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이게 지금 손익계산서에 판매비와 관리비 이렇게 해놨는데 이거를 성격별로 분류를 해놓는 주석에다가 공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기준서 1001호 재무제표 표시에 대한 내용들을 모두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다음 시간부터 각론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